요 친구?
네.
어, 이백사십이 번. 공통이 누구야?
X제곱.
X제곱. 그러니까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로 돼. 얘 인수분해 돼. 뭐로?
이엑스 플러스 일.
그렇지. 이엑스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래서 x제곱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됐어? 그 다음에
이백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삼? 또 공통이 누구요? 엄마.
Z 플러스 일.
하면 끝이야. Z 플러스 일을 묶어. 그러니까 얘가 빠졌다고 생각하면 돼. 얘가 빠졌어. 그럼 누구 남아? 엑스와이 마이너스 일 나와. 어, 그 친구 쓰면 주면 돼. 돼? Z 플러스 일. 이렇게. 땡겨. 그 다음에 형주에 이 프린트 없어?
네.
월요일까지 해와.
네.
그 인수분해 뒷부분이야. 그거 안 했더라고. 끝이야?
지금요?
어, 어.
아니요. 이백오십사 번.
이백오십.
사 번.
자, 얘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면 어떻게 하자 그랬지?
맞춰요.
어, 완전 제곱식으로 맞추자 그랬지. 여기 플러스 십육이야. 그럼 여기 가운데가 몇이어야 돼?
팔.
플러스 팔이던가 마이너스 팔이던가, 그치? 둘 중에 하나 맞춰야 되는데 뭐 둘 다 나올 때 있어. 둘 다 가능해. 둘 다 찾아봐야 되는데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으로 맞춘다면 뒤에가 뭐로 나와?
구엑스.
어?
아니,
여기가 뭐였어? 마이너스 x제곱이었지.
아니, 칠 엑스 제곱.
그렇지. 칠 엑스 제곱으로 나오겠지. 이러면 돼, 안 돼?
음,
안 돼. 왜? 합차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이야. 플러스니까 합차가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 플러스니까. 제곱 플러스 제곱으로 나올 거잖아. 그지? 얘 완전 제곱식이니까. 맞아? 이러면 안 된다고. 그러니 얘를 엑스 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십육으로 맞출 거야. 그럼 뒤에가 뭐 나와야 돼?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구 엑스 제곱 나오는 거 이해돼? 형구? 돼? 그럼 얘 완전 제곱식 빼기 제곱 합차 되겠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제곱 합차 돼? 그치? x제곱 플러스 사 플러스 삼 엑스랑 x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 엑스랑, 아니 플러스 사 엑스가 아니고 이렇게 됐어요?
X제곱 플러스, 아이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랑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랑 여기서 더 인수분해가 되니 안 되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안 돼요. 더 되면? 하면 돼요. 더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이백오십칠.
어?
이백오십칠.
너 적을 거 없어? 없어? 아씨. 이백오십칠. 나도 없는데. 가서 이면지 달라 그래. 저기 카운터 앞에. 그래서 번호랑 풀이 적어가. 이오칠. 주아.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이백오십칠.
쌤 어디 가서
저기 실장이 계셔. 이면지 어딨냐고 물어봐.
이거 내림차순으로 바꿔서 누구야?
누구로? 누구의 내림차순?
X.
그치. X에 대한 내림차순 해줘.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사 되는 거 보여? x로.
네.
맞아? 규리? 어. 플러스 이 와이 제곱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삼. 형준이 적지?
저거요?
적지?
저 적을 데가 없어요.
얘 갈 때 눈치껏 <laughs> 빨리 갔다 와. 씨. 그래서 여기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돼요? 돼요? 이, 일, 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
네.
맞아 이거?
네. 아, 아니에요. 이거 인수분해 안 돼요.
음, 안 되지. 그러면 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응.
네.
이 와이 마이너스 삼과 y 마이너스 일이지.
네.
됐어? 뭐 해야 돼 이제? x에 대한 인수분해를 해야 돼. 여기 둘이 더해서 얘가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지.
아,
그래서 이 와이 마이너스 삼과 y 마이너스 일이 있을 때 둘이 더하면 얘가 되냐고.
네.
얘네 둘이 더해서 얘가 돼요.
안 돼요.
네.
얘네 둘이 더하면 얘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빼.
어. 그치. 둘 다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지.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 얘가 돼.
응.
응,
그치? 그러면 우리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는 거 했었잖아. 이렇게. 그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 인수분해 하는 것처럼 삼, 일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것처럼. 기억나? 그러니까 x 얘와 얘로 하나 인수, x 얘와 얘로 하나 인수 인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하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하고 이렇게가 인수 분해가 되겠죠. 됐어요? 연구된 거야? 그 다음에 됐어?
응, 응,
진짜 됐어? 됐다 했어?
응.
안 됐어? 어디 안 됐어? 야, 안 되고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이거 뒤에서 또 해. 우리 지티 보면 또 나올 거야. 그냥 자꾸 그냥 넘기지 마. 넘기면 안 돼. 잘 안 되겠어? 되겠어? 어. 된 거지?
뭐,
믿을게? 안 된 거 같아? 어, 우리 얘 인수분해 할 때 어떻게 해?
이, 일, 마이너스.
육이랑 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얘네 둘이 더하니까 얘가 되도록 만드는 거지. 그거랑 동일한 거야. 지금 이 친구를 내림차순해서 요렇, 요렇게 만들었잖아. 내림차순해서 그 친구를 인수분해 해주니까 이와이 플 마이너스 삼과 y 마이너스 일이 나온 거지. 그래서 이 두 친구를 크로스로 곱해서 두 식을 더한 게 얘가 되도록 만드는 거야. 여기랑 패턴이 똑같잖아. 맞아? 곱해서 육 되는 거 찾았잖아. 그게 이, 삼이 될 수도 있고 일, 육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이, 삼은 둘이 더해서 칠이 되냐고. 안 되니까 이, 삼 버리는 거지. 육, 일 더해주면 칠이 되냐고. 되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얘네 둘이 더하면은 얘가 되냐고. 마이너스 붙였을 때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를 둘 다 붙여준 거야. 그래서 요식이 나온 거야. 위에.
음.
돼? 어. 그렇게 해서 찾는 거라고 계속. 됐어? 어. 그 다음에
이백육십일, 육십일.
이백, 육, 일. 이로 나눠 떨어진다? 나눠 떨어진다. 라는 말이 나오면 뭐, 하, 뭐 하자고?
조립제법.
나
나머지
머지 정리도 되고 조립제법도 되고. 일 차니까 조립제법도 가능한 거야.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하게 되면은 이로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A 나오고 이에이 나오고 이에이 마이너스 사 나오고 사에이 마이너스 팔 나오고 오에이 마이너스 팔 나오고 십 에이 마이너스 십육 나오고 십 에이 마이너스 십 나와. 여기까지 돼? 응. 나머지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럼 나머지가 뭐여야 돼?
영,
영. A는
일,
끝. 그럼 A한테 일 넣어. 일 마이 마삼이야. 맞아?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거 돼? 그럼 얘 인수분해 더 돼? 안 돼?
네.
제로,
돼요. 누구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에?
플러스 일.
어, x 플러스 일. 됐어요? 근데 보기에는 몇 차식이에요?
이 차,
이 차식이에요. 둘 주, 셋 중에 둘을 곱하면 돼. 그럼 얘네 둘이 곱하면 뭐 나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지? 있어 없어 보기에?
없어요.
없어요. 자, 얘네 둘이 곱합시다. 있어요?
네.
있어요. 몇 번이요?
삼,
예, 있어요. <laughs> 됐어요. 어. 이게 나와서 망정이지 이렇게 둘이 곱할 수도 있어. 보기에. 오케이? 인수는 여러 개 곱해도 인수지. 그지? 다음에. 어우.
육십이 번.
아, 요거 너무 눈부셔. 눈, 눈 뚫릴 것 같아. 이렇게 보고 해야 되겠다. 육십이 번?
네.
아, 일어나야 되는데 중간에. 아, 모르겠다. 씨. 자, 인수분해 된대. 인수가 누구야 지금? 인수가 누구라고 나와 있어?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이라고 나와 있어. 보여? 그게 몇 개야? x 플러스 일이 두 개야.
두 개.
그럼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눠 떨어져. 여기까지 돼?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진다는 것까지 돼?
네.
형구 돼? 그러면 뭐 하면 된다고? 주아씨 뭐 하면 된다고? 주아씨 자?
응? 응.
뭐 하면 된다고?
나머지 정리.
조립제법. x 플러스 일로 조립제법. 방금 했잖아. 여기서 뭘로 했어? 나눠 떨어진다. 이로 조립제법 했잖아.
네.
그치? 얘는 누구로 조립제법 하면 돼?
마이너스 이.
음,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하자. 일, 영, a, 마이너스 이로. 일, 마, 일, 마, 일, 일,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야. 나눠 떨어진 다음에 나머지가 뭐?
영.
영. 그러니까 a가 몇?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a한테 마이너스 삼 다시 넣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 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야. 돼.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음, x 플러스 일. 자, b 보여?
A가 뭐예요?
a가 여기 여기 여기가 영이 된. 나눠 떨어진 다음에 나머지가 영이어야 되지. 그러니까 a가 뭐여야 돼?
맞아요.
그치, a한테 마삼 넣은 거야. 그래서 많이 된 거 돼? 어. 됐어. 자, b가 누구야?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인 거 보여 여기? 돼. 여기 아까 마이너스 일이었, 나 왜 마이너스만 썼네. 뭐 여기 마이너스 일이었죠 여기. 그지? 여기 마이너스 일이었고 여기 마이너스 일 나오지? 두 개 나왔지? 그러니까 여기 두 개 나온 거지? 맞아? 여기 그래 x 마이너스 이 나왔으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이여야겠지? 그래서 답이 몇?
육.
응. 됐어? 너 이따 프린트 새로 뽑아줄게. 받아가.
저기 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예요?
어, 요거 인수분해. 요거 인수분해. 돼? 인수분해? 어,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여기 마이너스 일 아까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x 플러스 일이지.
네.
어. 나머지 됐어요? 형구 됐어? 다음.
아, 이거요.
요 친구야?
네.
인수분해 돼요?
네.
안 돼요? 잘 봐요. 될걸요?
아예 될 것 같아요.
인수분해 돼요?
돼요.
주아씨?
네?
인수분해 돼요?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어. 아까 한 거지 우리? 첫 번째 놈이랑 세 번째 놈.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두 번째 놈이랑 세 번째 놈의 공통은?
C, C.
마시. 마이너스 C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B가 나와. 그래서 공통 A 마이너스 C 돼. 어, 그래서 A 마이너스 C로 묶어주면은 A 플 B 마 C는 영이지. 얘가 영이 될 수 있다 없다? 영이 될 수 없다. 왜? 세 변의 길이니까. 맞아요. 그래서 A는
B.
B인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등분.
그지? 영구씨 우리 아까 했죠? 됐어요? 넥스트.
아, 육십일.
심시 한다며.
응?
한다며.
뭘요?
숙제요.
네, 안 들어보겠어요. 네.
육십구 번. 아, 자 봅시다. 이 친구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인수분해 해주면 요런 형태로 막 바꿀 수 있나? 이런 형태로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그러니까 칠십칠 빼기 삼십삼, 칠십칠의 제곱 플러스 칠십칠 곱하기 삼십삼 더하기 삼십삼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여기까지 돼? 어. 그럼 여기서 삼십삼이 공통으로 묶여 안 묶여? 얘네 둘? 묶여 안 묶여? 삼십삼으로? 묶여? 묶이는 거 보여? 삼십삼으로 묶어주면 누구 남아? 칠십칠과 삼십삼 남지. 얘네 둘이 더하면 몇이지?
백십.
백십. 그래서 여기 백십이 있는 거야. 맞아? 어, 그럼 이 분모가, 이 분모가 얘랑 동일해?
네.
약분 되겠지? 그럼 남는 건 이 친구야?
네.
형구 여기까지 돼? 어, 그래서 답이 사십사. 돼요? 다음.
어, 보여줘?
이백칠십일 번.
주아야, 이거 뭐 해야 되냐?
치환시켜야 돼요.
누구를?
십일.
어, 그러면 뒤에 십이는
십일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그지? 치환했으니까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플러스 일로.
네.
여기서부터 니네가 돼? 안 돼? 자, 이렇게 네 개 연달아서 나오면 어떻게 하자?
음.
어, 더해서 같은 것끼리 곱해주면 된다. 일 더하기 이는 삼, 영 더하기 삼은 삼. 그러니까 얘네 둘이 곱하고 얘네 둘이 곱한다. 주면 루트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 루트, 아니 뭐 루트를 왜 들어가? 삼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일로 이렇게. 글씨 보여?
네.
공통 생겨 안 생겨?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라는.
네.
어, 그럼 얘 a로 치환해. 다시. 그러면 루트 a 곱하기 a 플러스 이야. 괄호 풀니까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야. 완전 제곱식이야.
음.
A 플러스 일의 제곱. 전개하면 a 플러스 일이야. 루트 제곱 지워지잖아. A가 뭐였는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까지 돼.
네.
X가 뭐였는데?
십일.
십일. 십일의 제곱은 백이십일.
이십일.
그치? 십일 곱하기 삼, 삼십삼 더하기 일. 그래서 백오십오, 오, 오, 오. 되었.
네.
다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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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밑에 것도 똑같이.
누구를 x로 치환할까요? 십구를 x로 치환합시다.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칠 엑스 마이너스 구야. 자, 우리 삼 차 이상의 식이 나오면 어떻게 인수분해 하기로 했다? 어떻게 인수분해 하기로 했다? 따따따따.
조립제법.
그치, 조립제법. 누구로? x에 뭘 대입?
알면 좀 말 좀, 아, 어, 영이 되는 x값 누구?
영으로 되는 거. 일, 이, 삼.
그렇지. 풀마 일, 풀마 이, 풀마 삼 차례로 넣어보자. 근데 여기선 풀마 이를 넣을 필요가 없어. 왜? 왜 풀마 이를 넣을 필요가 없어? 심씨 어디 봐. 풀마 이를 왜 넣을 필요가 없어?
아, 그 약수에 없어서.
어. 누구 수? 상수가 구야. 최고차항 일이야. 이 여기 원래 넣을, 넣어서 확인해야 될 수는 누구라 했어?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 상수의 약수. 누구? 일, 삼, 구만 확인하는 거야. 알겠어? 누구 확인하는 거라고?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 상수의 계수 약수. 그래서 일분의 일, 이, 삼만 확인하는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가 분모로 가는 거고 상수의 계수의 약수가 분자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일분의 일, 일분의 삼, 일분의 구를 풀마 풀마 풀마만 확인하는 거라고. 그래서 보통 풀마 일, 풀마 이, 풀마 삼으로 나오는데 얘는 이가 없는 거지. 그치? 이는 확인할 필요가 없어. 어쨌건 다시 와서 일로 가자. x한테 일 넣어봐. 일 넣어주면 일, 마 칠, 마 십칠, 마 구. 당연히 영이 안 되겠지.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 넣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플러스 십칠, 아이고 십칠 마이너스 구야. 계산하면 영 돼? 돼? 어, 영 돼. 그럼 마이너스 일로 뭘 하면 돼?
둘째.
조립제법 하면 돼. 자, 내가 이렇게 길게 설명하는 이유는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못하겠어. 패스 없어, 이건. 좀 어려운 거 우리 패스하기로 했었잖아. 얘는 패스하면 안 돼. 얘는 무조건 해야 돼. 알겠지? 그만큼 중요한 거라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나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구 나와. 인수분해 돼?
네.
어, 누구로?
구,
마이너스 구랑 플러스 일로.
플러스
자, 아까 x 마이너스 일 있었지? x, 아니, 마이너스 일로 됐었지? x 플러스 일이 하나 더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제곱이겠지? 여기까지 돼요? 자, x가 누구였어요?
십구,
십구. 그러니까 얘는 십, 얘는 이십의 제곱. 고로 몇?
사백십,
사천.
사천. Next. Next.
없어요? 어, 그 다음 복소수. 보로로로록수수. 어, 이거 아닌데? 오, 쉣. 이건가? 어, 여기다. 복소수. 없어, 여기?
없어요.
없어? 됐어. 오케이. 나 그럼 진도 나가면 돼?
네.
어, 진도 나간다. 나간다.
네.